대각선으로.
광고 있죠? 제일
그래.
잘 좀 잡아봐.
됐어.
우리 회장님.
많이 빨리 앉아서 이거 뭐 인터뷰.
형구가 우리 저 회장 조승현 회장.
여보. 아무래도 안 나올 것 같아.
여보,
같이 될 것 같아.
자, 다음 축구는 제1고등학교, 산업고등학교, 예, 제1고등학교와 산업고등학교가 다음 경기를 치르도록 하겠습니다.
가드는 뭐 어떻게 가가지고 촬영을.
그래.
네, 오늘 이렇게 또 전국대 수준의 또 이렇게 91년 졸업생들 그 모임을 유치하시게 된 계기를 또 한 말씀.
아, 벌써 7회째 개최되고 있는데요. 이 친구들이 점점 점점 많이 늘면서 단합이 또 확실히 되고 있어요. 제천시의 71년생, 72년생들이 다 주도할 수 있는 그날까지 더욱 발전적으로 우정을 쌓아서 나가겠습니다.
이게 몇 회째 이렇게 좋은 행사?
7회째예요.
아, 7년 동안?
네.
아, 그동안 그래도 또 많은 그 자주 참석하셨어요? 네.
항상 참석했어요.
항상 참석하신 이 친구들 보고.
네.
실례지만 어디?
저는 제1고등학교 총무입니다.
지금 어디 사세요?
아, 지금은 저기 동현동에 살고 있고요. 청전동에서 런던하우스라고 예, 가게를 운영하고 있어요.
지역 발전에 항상 이렇게 이바지해 주셔서.
아, 하는 것도 없는데 앞으로 더욱 <laughs> 노력을 해야 되겠죠?
네, 고맙습니다.
네.
자, 런던 어디요?
런던하우스요.
런던하우스 화이팅!
화이팅!
오늘 이렇게 <laughs> 좋은 행사에 참여하시게 된 계기가 어떻게?
지역사회를 위해서 열심히 살고 있습니다. 좋습니다.
근데 그거 뭐 출동 안 해, 오늘?
일로 와, 회장.
야, 뭐, 머리, 흰머리.
회장 인터뷰도 하나 좀 따고.
아니, 저 어떻게 회장?
회장 인터뷰 따라고. 회장님 인터뷰 하나 이번에 요.
글쎄, 이렇게 대규모 대회를. <laughs>
뭐 하는 거야, 씨.
아니, 지금 인터뷰요. 자연스럽게 하는 거예요.
아니.
자, 대규모 대회. 야, 진짜 아니 뭐 아무 없는데. 자, 어휴, 오랜만에. 지금 어떻게 이렇게 완전 <laughs> 91년도 체육대회.
야,
누구?
광고 회장, 회장인데 인터뷰 좀 하나 따주고.
그렇지. 자, 어떻게 이렇게 큰 대회를 유치하게 된 그치, 큰 대회를.
아이씨, 계기, 배경. 아, 시끄러.
이렇게
와이프한테 쉬어. 아이, 그래, 그러지 마셔. 이거
<laughs>
야, 나, 야, 그거 나.
큰 대회를 그치.
정 기자, 정 기자, 뭐 하는 거야, 정 기자.
아, 여기 저 연예인.
정 기자.
북한에서 예술 활동하다가 김정은 씨. 아, 그치, 연예인.
장난 아니야.
야, 인터뷰 하나 좀 따드려.
잠깐. 어우, 이쁘다. 이름 뭐예요? 세연이. 어, 오늘 또 이렇게 대규모
잘 보냈어? 손 존나 부끄럽게 한다.
대규모 대회를 유치하게 된 계기가 어떻게 되는 거예요?
나 그래갖고 내년에 우리
원래 이거가 그래.
야, 정말 마, 야, 너 그러면 안 된다.
어떻게 요새 예술과 어때?
아, 내가 누구 알잖아. 원표 친구잖아.
어?
여기
살이 점점 더 마른다 너.
왜?
저기
아이, 나는 우리는
저 어떻게? 정말
저쪽 애들하고 이렇게 좀 찍어줘.
동호랑 근섭이랑 먼저 와 있고, 동인이랑 우리 나머지 이제 상덕이 차 하나 타고 같이 여섯이. 아, 고만 찍어. 같이.
오늘 많이 먹었네.
기자들 인터뷰 한번 따고 이러면은.
글쎄.
가만있어. 야, 요번에 총동문회 회장이 누구야? 어? 여기 제일고? 제일고 회장이 누구야? 저 있네, 저. 누구야?
제일고회장.
녹색 담배. 녹색 담배?
저, 여기, 지금.
야, 대현아! 대현아, 안 보인다?
대현이 나갔어.
아, 일로 와봐.
그러니까, 대학로에서 지금 벌써 이 예술 코수염, 수염들이 틀리잖아. 연극배우, 뮤지컬, UFC 전직, 예, 10년 안녕하십니까.
야, 원이야, 너가.
전직 UFC 챔피언.
넌
지금 현장에 말, UFC, 반달레이 실바를, 반달레이 실바 3회 KO.
남당은 안 가지? 남당초등학교 동창회. 그 친구, 너가 그냥 매니저 봤을 때 너가 안 들어갔을 때 뭐가 이상해가지고 안 가는.
크로아티아의 미르코 크로캅도 울고 가는.
콧바람 한 방으로 넘어뜨린.
아직까지?
문봉이가 하다가
이거 맛있다, 이거 맛있다, 정말.
혜중이 따로 문봉이 따로 이러는 모양이더라고.
아직 안 들어갔어.
우리 그 동문들이 이렇게 또 많이 참석해 주셔서 고맙고요. 여기가 지금 우리 9회죠? 네네. 네, 9회. 9회면은, 42? 네. 42이죠?
그런 거 말씀 안 하셔도 됩니다.
예. 예, 아무튼 42살 되시는 우리 저 친구분들 모두가 한 자리에 모여서 화배 한마당 잔치를 하는데 이렇게 많이 참석해 주시고 또 나름대로 우리 학교 동문으로서 또 운동 경기 또 열심히 하시고 이렇게 단합된 모습을 보여줌으로써 우리 학교가 우리 또 제천 지역에서 어느 정도 자리 또 여러분들이 무슨 일이든지 열심히 하고 있다는 걸 대내외적으로 보여줄 수 있는 그런 기회도 되는 것 같습니다. 아무튼 여러분들이 참석을 많이 하셔서 항상 우리 저 집행부 임원진들 도와주시고 또 그러므로 인해서 우리 디지털 고등학교 총동문회 또 발전을 가져올 수 있도록 여러분들께서 다 함께 힘써 주실 것을 부탁드립니다. 고맙습니다.
회장님, 건배제 한번 하시죠. 우리 이제 야, 술 좀, 술 좀.
그럴까요?
야, 정수야.
네.
앉으세요, 앉으세요. 앉으세요. 형 앉으세요.
잠시만.
왜 잘 셉니다, 형. 잘났다, 왔다, 잘났다. 범규야! 너 너무 그러지 마라, 범규야. 야, 나 여기 포장 따러 왔는데. 카메라 했다고, 카메라.
여봐.
어차피 아니야, 나 괜찮은 사람이야.
그러니까 대화를 하고 아유 합의 좀 찾아야지.
뭐?
민주화에 대해서 강의 한번 하시. 강의 한번 하지 뭐.
강의 한 번 해?
다 이름이 뭔지 모르겠어. 야, 정말 일로 와봐.
왔어, 정우아.
어떻게 하면 그런 헤어스타일에 그런 모자를 쓸 수가 있을까?
존나 용감하다. 너 나 자네가 올해 마흔둘이야?
존나 용감하다. 야, 정우아, 야, 여기 좀 위주로 좀 찍어줘봐.
아, 찍지 말어, 여기. 아.
야, 한국 들어온 가면 빗받은 애들 많어. 아니, 근데 저기, 존나, 거기 존나 찍긴 찍는데 안 올리더라고. <laughs> 왜?
소장하는 거야, 너, 씨.
그 다음날 올려놨던데. 아니, 야, 그 다음날 올렸는데 내 얼굴이 안 나오네.
그럼.
내 얼굴 막 이렇게.
왜? 저번 편집 거의 안 했는데.
편집이 너무 안 좋아. 야, 근데 저 새끼 나는 옆에 앉았거든? 근데 이렇게 존나 찍더라고, 근데.
야, 뭐, 영화방에서 뭐 찍을 일이 있고 이러면 용석이 저 주인공으로 해서 찍어 한번.
한 1초도 안 돼, 1초도.
아니, 대근이 찍어야 대근이. 이대근이 찍어야지, 이대근이.
야, 원래 그런 거 좀 푸 그래야 되는 거 아니야?
강세 찍어야지, 대근이.
야, 골프가 필요한 줄 알았는데, K가 골프하고 안 해, 골프가 제일
뽕이 몇 편까지 나왔냐? 어? 뽕이 몇 편까지 나왔어?
뭐가? 씨발, 골프 선생이라고,
뽕 나왔어? 야, 뽕 부르다가 하나, 둘, 셋, 넷.
아, 좋아, 장본인 자기라로 도와서 이렇게.
오늘 어떻게 이렇게 전국대회 유치에 또 이렇게.
그래갖고 다 모였거든. 동안에.
응.
내가 그래서 카메라, 아우, 좋은 건 줄 알았어.
아, 저는 그냥 조그만 일부죠, 뭐.
카메라 좋은 거잖아. 근데 그게 아니라 병신들 가만히 있다.
한마디 해.
아이씨, 아직 적응이 안 됐어.
정웅이 뭐 지금 먹었니?
시간 되면 가자.
그래.
뭐 좀 먹었어?
어.
광고도 찍어야지.
아, 자주 나온다.
아, 나 술 취해가지고 이거 하면 안 돼.
공직자리에서.
아니, 그게 아니고, 아, 술을 먹었잖아.
아, 최 기자, 좀 이따 가.
안.
아, 좀 이따 가.
야, 너 때문에 씨발 사람 하나 빠지잖아.
너 왜 그래? 아이씨.
야, 아지랭이도 잡힌다. 그지? 아지랭이도 잡혀.
야, 너네 생산까지 씨발 포함을 시키지 마.
영업사원만 6,000명.
야, 생산직 빼고, 씨발.
그러니까 영업사원만 6,000명.
때려.
동서가, 더. 야, 장회장.
야.
오늘은 나다. <laughs>
야, 너네 홈피 들어가니까 뭐 지역사회 뭐 누구들 막 있더라. 근데 송명수 거기 올라와 있더라고.
그래, 알았어. 참, 사진 찍어줘야지.
근데 왜
아, 잘 잡히냐, 목장? 어때?
응.
어?